잘 먹겠습니다.
맛있어, 맛있어.
야, 이거 잘 좀 보세요. 와, 이거 보세요.
자, 오늘 여기가 여러분들 오늘 숙소고요.
자요 여기서?
아, 실제 여기 숙소.
그럼 요 두 명은 여기서 잘게요. 이렇게 세 명 여기서 잘게요.
저녁은 뭐 따로 뭐 성훈이하고 저는 뭐 어떻게?
요게 남았죠, 요게.
아, 그냥 괜찮아. 그냥 굶어 죽을게요.
스테이크?
스테비아.
한 글자 더.
설탕 대신 먹는 거.
스테이크. 진짜 스테이크야.
스테이크다.
Stay.
스테이션이라 돼 있을 수도 있다.
Stay.
역. 맞잖아.
진짜 우리 스테이크 먹어요? 뭐야? 스테이크 파스타. 해물 전골 and 된장찌개? 제육. 이게 뭐야?
아, 근데 성훈이 형.
왜 이렇게 많아?
이렇게 푸짐하게 먹어요?
이렇게 주신다고요?
실제로 다 드릴 거고요.
저희도요?
구황작물팀은 일단 구황작물 드셔야 되고요.
어이구.
가자.
갈게요.
아무도 안 잡는다.
들어보세요. 저희가 게임을 하나 할 겁니다.
게임.
네.
이거 말씀하시는 건가요, 오케이?
숙소 게임.
아, 숙소 게임?
자, 숙소 게임은 바로 한 방에 하나, 둘, 셋.
산물땅 꽃이
피었습니다.
아, 무궁화 꽃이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산물땅 꽃이 피었습니다.
자, 게임 특전.
특전.
자, 성공한 사람은 바로 밀키트 쉽게 요리를.
아, 이게 그냥 주시는 게 아니구나.
벌칙은 하나부터 10까지.
설마. 아, 그래도 먹을 수.
아, 잠깐 이거는 해성이 있어야 되는데.
직접 요리를 해야 된다고?
아, 나 구황작물 먹을래.
구황작물팀은 요리도 안 해요?
우리는 안 먹는데 할 필요가 없지.
그래, 드셔야. 산물단 꽃이 피었습니다.
자, 근데 가시면 안 되는 게, 자, 그래서
얼마나 재밌게 노는지 한번 볼게요.
그래, 구황작물 먹게 우리는. 와, 내가 집에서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할 줄은 생각도 못했다.
이 정도면 집이 아니야, 대궐이야.
어떤 거 도전하시겠어요?
닭으로 가겠습니다.
싸움 딱 꽃이 피었습니다.
이렇게 와야 돼요. 근데 이제 중요한 게 뻑뻑뻑 이렇게 해야 돼요.
네.
아, 예, 알겠습니다.
소리까지. 자, 감시 잘해. 움직이면 가는 거야. 꼬꼬대 꽃이 피었습니다. 꼬꼬대 꽃이 피었습니다.
상도형 이상한데.
아, 저 형 원래 이상해. <laughs> 꼬꼬대 꽃이 피었습니다. 채소. 채소. <laughs> 진짜. 채소.
자세?
와, 뭐야, 왜 이렇게 잘해?
가요.
깡 아니야, 깡? 가요, 가요.
고모도 꽃이 피었습니다. 꽃이 피었습니다. 피었습니다.
야, 도망갈 때 그러고 도망가야 돼. 그걸 어떻게 해?
고모도 꽃이 피었습니다. 코 나왔다. 아, 코 나왔다. 코 나왔다고.
돌아, 한 바퀴 돌으라고. 이렇게 고모도 꽃이 피었습니다. 안 했는데 안 해.
어이, 잠깐만. 햇바닥을 왜 자꾸 내밀어요? <laughs>
고모도 꽃이 피었습니다.
지현아, 돌아야 된다고.
돌아야 돼, 돌아야 돼.
발로 치고 바로 도망가야 된다고.
야, 너 좀 비켜봐라.
고모도 꽃이
아, 이거 엉덩이 왜 내밀어?
피었습니다.
그래야 된다고, 그래야 된다고. 우리 상동 잘한다.
아, 고모도 꽃이 피었습니다.
그래, 그래야 된다고. 그래야 바로 도망간다고.
고모도 꽃이 피었습니다. 고모도 꽃이 피었습니다. 잡았다, 이놈.
이거 어떻게 도망가냐고.
세 분이 직접 요리하시고 두 분은 밀키트.
예.
우리는
밀키트예요?
두 분은 고생하셨습니다.
예? 나 잘못 들었나?
나이스.
아, 아니, 이분은 우리가 우리가 해서 제발, 반대로, 반대로.
둘이. 아니면 아니, 됐어.
그래서 한 명만 살아남는 거. 한 명만.
한 명 완전히 식사.
아, 말을 해줘야지 일단.
드라군.
아이, 뭐하냐.
뭘? 그냥 이렇게 이렇게.
아, 저렇게.
이거 성훈이 형 진짜 잘하지 않아요?
소금쟁이, 소금쟁이, 소금쟁이.
요 정도는 괜찮아, 요 정도.
뭐야? 뭐야? 왜 징그러워? 뭐야? 야, 징그럽다. 하지 마.
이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
진우가 한마디씩 듣고 시작하자.
우리 사이에 말이 필요하냐?
필요할 것 같은데?
반말.
아니, 그게 아니야. 입금할게. 오. 오.
일단은 잘 들었습니다. 우리 혜성이 형님.
난 널 믿어. 늘, 항상, 그리고 응원해.
자, 오케이, 여기까지만 들을게요. 자, 시작하겠습니다. 소금쟁이 꽃이 피었습니다.
오, 되게 모델 같아.
혜성이 할 줄 아나?
소금쟁이 꽃이 피었습니다. 소금쟁이 꽃이 피었습니다.
이거 누구지?
소금쟁이 꽃이 피었습니다.
아, 귀엽다, 귀엽다.
허리 들어야 되는 허리 혜성이 형 허리 들어야
기다려봐봐. 기다려봐봐.
아니, 아니, 괜찮아, 괜찮아.
아, 잠시만.
아니, 가만히, 가만히 건드지 마.
한 개로 되나?
자세 좋아.
아니, 그게 아니라 이 쿠션이 푹신푹신하네. 아니, 확실히 여기가 리조트가 좋아가지고 쿠션도.
조금 아쉬운데.
이 형 침 뱉는데요.
소금쟁이 꽃이 피었습니다.
혜성이 코어 봐봐. 대박이야.
야, 이거 쉽지 않.
아니, 이거.
말해도 되나?
아, 말을 그럼 해도 되죠.
팔 아프다.
이게 불쌍해 보여.
소금쟁이 꽃이 피었습니다. 이 꽃이 피었습니다.
떨어뜨리려고, 떨어뜨리려고.
야, 이거 내 재량인 거 아시죠?
내 지금 뒤꿈치 들은 상태로 지금 멈춰가지고 죽겠다.
아, 그러니까 혹시 내 신곡 노래 아는 사람 불러봐요.
알지?
불면 내 살려준다.
별
펴라.
죽어야겠는데.
나 뒤꿈치. 아름다운 밤에.
와, 아무도 내 노래를 몰라. 내 너무한 거 아니야, 진짜? 소금쟁이 꽃이 피었습니다.
이거 바로 깔라고?
오, 발로 차려고?
아, 질문이 있어서 그래.
그래요? 뭔데?
아, 이게 손이에요? 이게 언제까지 하는 거죠?
네. 곧 끝나요.
아, 그래.
이제 곧 끝날 거야.
아, 오케이, 오케이.
소금쟁이 꽃이 피었습니다. 소금쟁이 꽃이 피었습니다.
왜 가세요?
소금쟁이 꽃이 피었습니다.
아저씨, 어디 가세요? 치고 가야지.
가만히 있어봐요.
소금쟁이 꽃이 피었습니다.
뒤에 쇼파 좀 쳐야 될 거 아니에요. 도망갈라면.
소금쟁이 꽃이 피었습니다.
내 것도 치워줘, 내 것도.
소금쟁이 꽃이 피었습니다. 소금쟁이 꽃이 피었습니다. 소금쟁이 꽃이 피었습니다. 소금쟁이 꽃이 피었습니다.
누구 잡았어? 누구 잡았어?
나 찍었지? 나 찍었죠? 맞아.
뭐 이겼어요?
너무 처절하게.
성훈이 지금 이 개고생을 해놓고 못 먹는 거예요? 와.
아까 나부터 고생했는데 나 성훈이하고 라면 먹을게.
오, 진짜? 구황작물 넣어가지고 화끈하게 끓여 먹자.
그래.
자, 시작하겠습니다. 자, 고추장 2스푼 넣고요. 마늘 듬뿍. 마늘 1스푼 넣습니다. 설탕은 많이 넣으면 많이 넣을수록 고기가 맛있어져요. 자, 고기를 저희가 핏물을 좀 빼놨어요. 제가 키친타올로 빼놔서 고기를
소야, 그거 양념 넣어버려.
네. 고기에 잡내가 있을 수 있어요. 고기를 지금 볶고 있거든요. 그래서 후추를 살짝 넣어주면서 고기 잡내를 조금씩 잡아줍니다. 그리고 좋고 마늘 양파 됐고, 양파는 좀 얇게 써주면 좋아요. 잘 익혀 먹어야 돼요. 아, 애호박이랑 양파랑 넣으면 되거든.
네. 다 투하할까요?
애호박 어디 제육볶음에 들어갈 거야?
아니. 된장찌개.
파 송송송. 파 됐어요?
됐어요? 그냥 주세요. 보세요. 좋아요. 양파를 여기다 넣나 봐요, 우리 수호 씨가.
왜요?
아니, 저건 저기다 넣으려고.
제육볶음용이에요.
괜찮아, 괜찮아. 상관없어.
괜찮아.
이러나 저러나 상관없어요.
예.
된장찌개는 때려 넣는 거야.
맞습니다. 그래서 조리면 될 것 같아요. 고기 안 익었을 것 같은데.
와, 두부 써는 느낌 너무 행복해. 와, 힐링이야, 힐링. <laughs> 두부 갑니다.
통당. 딱이다.
거기도 고추 좀 넣으실래요?
고추?
네.
살짝 매콤하게 넣을까요?
오케이, 좋아요. 자, 고추 갑니다.
넣어주세요.
그리고 다 끝나면 말해줘요. 위에다가 데코레이션 좀 올려야 되니까.
데코. 오케이, 오케이. 이제 팔팔 끓으면 돼요, 이제. 이거에.
저희 끝났네요, 이거 그러면?
우리 끝났어, 우리 끝났어. 최고, 최고.
성훈아. 성훈아.
네.
자, 일단 우리는 심플하게 간다.
왕새우 곤드레 중화전골. 국물 우리려고? 자, 스테이크는 어떻게 하나요?
거기도 고추 좀 넣으실래요? 고추? 네. 된장찌개 간해야 돼요.
와, 삼촌 한 손씨 하시네요.
고기가 좀 있어야지. 들어넣어 그냥. 이제 채소가 나온다고 이러면.
완성되면은 한 번씩만 보여주세요.
그럼 형 씻어 와. 나 끓인다.
나 물 끓여. 이야, 진짜.
이거부터 하고 있을까요?
뭐 씻으러 왔어?
이거 안 쓸 거면 바꿀 거예요?
네?
안 쓰실 거예요?
그거요? 그거 제육볶음 쓸 것 같은데 하나는 가져가셔도 돼요.
됐습니다.
시비 걸러 왔어?
자,
솔직히 인간적으로 김치는 우리 좀 제공해 주세요. 우리 둘이 의리를 봐서라도. 냉장고에 있어요. 갖고 와도 돼요? 갖고 올게요. 갖고 올게요.
혜성아.
제공?
혜성아. 우리 거다, 우리 거.
아, 형 거예요?
라면에 넣잖아? 진짜 맛있다 이거. 미래에 제 여자 계시다면 감자는 제가 깔게요. 이 감자를 어떻게 먹을지 감자바스! 다 계획이 있습니다. 어이 깜짝이야. 아우 놀래라.
성훈아.
맛있는 냄새.
성훈아. 형님 성격 나올란다.
맛있는.
바성성 계란탕. 계란 구황작물 아니야? 봐봐요. 눈이 바로 좋아지잖아.
근데 라면 퍼지는데 저희 먼저 먹어야 될 것 같은데요.
이 옥수수를 이렇게 썰어가지고.
우린 지지 않았어요.
자, 좀 쓸게요.
안 돼.
저희 거였는데 원래.
말 걸 사람한테 아가 말을 걸어야지.
야, 냄새 봐, 냄새.
됐다, 이제 그만 넣자. 어? <laughs> 불안하다. 아, 그만 넣자. 내가 다시는 뭐 하루 종일 뭐 먹기 뭐 먹기 벌칙 쓰나 봐라 내가. 우리 아니 하지 마라.
감자 좀 더 넣어.
자, 저희 한번 찍어주세요 인서트. 요 라면 10개요 뚜껑.
하나, 둘, 셋.
오, 오. 그만 넣어라.
이거 확 푹 담가 이렇게.
그만, 그만. 그만 넣어라.
아, 일단 면부터 건져 먹자. 아저씨, 이거 저희 테이블인데.
끝이에요. 여기서 먹지 마요?
아니 그게 아니라 저희 테이블이에요.
이거 다 달라붙었다 이거 어쩌긴데.
야, 어떡할 건데 이거.
자, 아니 우리 먹을게요. 다 퍼지갖고 이거 다시 끓이란 말가.
먹어도 돼요?
자, 웰빙 라면 먹겠습니다.
된장찌개는 어느 분이 끓이신 거예요?
제 얘기 좀.
우리한테 관심도 없잖아. 참, 나 진짜.
아, 된장찌개 제가 끓였습니다.
그냥 우리 자체를 구황작물 취급하는구나.
우와, 우와, 우와! 미쳤어.
성훈아 금방 간다. 좀만 기다려. 우리 그래도 그게 있다 이가. 형 우월해가 있는데.
아, 먹어요.
아니 근데 나 금방 가는데.
먹자 우리도.
잘 먹겠습니다.
맛있어 맛있어.
야, 이거 찰진 거 보세요. 와, 이거 보세요.
여기 여기 여기.
와, 뭐야, 짬뽕탕?
와, 야, 나는 용궁탕 먹는 것 같다. 혜성아.
아니 이게 진짜 맛있다. 한번 먹어봐봐. 진짜 진짜로.
아, 탕이 맛있구나.
이게 진짜 맛있다.
순두부찌개요? 아 근데 국물 아니 진짜 시원하다 국물이.
근데 이게 생각보다 조리가 너무 편해가지고 거의 들어가는 정성이 라면 끓이는 거랑 비슷해요.
아 나 형 진짜 이거 한번 드셔보셨으면 좋겠다.
여기 토마토도 있어요.
배 찼다 이 사람들아.
혜성아, 끝까지 지조를 지키자.
너 다음에 걸리면 한번 보자.
여기 이거 먹으러 다시 올 것 같아요.
근데 우리는 지주 지키라. 마지막까지 해라. 이거만 지나가면 된다.
근데 솔직히 막상 맛있어요.
근데 맛있어. 진짜 맛있어.
아, 진짜 맛있어요? 나는 감자가 이렇게 맛있을 줄 몰랐어.
형님 한번 드셔보세요 진짜. 안 잡사 보이세요 형님.
아, 드셔보세요.
형님, 아 진짜 잡사보니까 진짜로 형님.
감자 한번 드셔보세요. 아, 너무 맛있어. 라죽이야, 완전 라죽.
옛날에 먹는 그런 죽 같은 거 있잖아.
진짜.
우리 내일은 밥 먹을 수 있죠?
동생들 의견에 맡기자.
원래 한우만이었다 동생들아. 사랑하는 동생들아.
내일 메뉴가 뭔데요?
내일요? 내일도 뭐 맛있는 거 먹죠. 전 내일은 그냥 다 같이 먹었으면 좋겠어요.
아 피디님, 피디님.
라면은 피처링이에요.
피디님!
아니 피디님 한번 드셔보시고 어떤 게 더 맛있나 한번
우리의 감자 양과 옥수수의 양이 조화가 잘 이루어진 거지
냉정하게.
진짜로.
라면 덕분이 아니에요.
진짜.
미친 거 아니에요? 왜 이렇게 맛있어요? 깜짝 놀라지 마세요.
와, 이건 새로운 음식이야, 진짜.
와, 진짜 맛있네.
진짜 솔직하게 말씀해 주세요. 그래. 맛있다니까.
야.
예, 수고하셨습니다.
아, 고생하셨습니다.